여러분은 이제부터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매달 안정적으로 따박따박 수익이 날 수 있는 유통의 자동화 시스템을 이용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소장입니다. 여러분, 온라인 커머스로 돈을 벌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죠. 소자본 창업자들 초기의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구매대행 또는 위탁셀러로 시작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초기에 리스크가 없고 소자본으로 하는 장점이 있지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어서 아이템에 대한 경쟁력, 가격에 대한 경쟁력이 없어서 생각보다 마진이 또는 매출이 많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결국 아이템 소싱과 판매에 대한 노하우가 쌓이면 이제 소량으로 사입하거나 중국에서 수입해서 판매하는 셀러들이 계시죠. 이런 셀러분들은 도매로 가져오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은 있을 수 있으나 재고에 대한 리스크와 또 똑같은 상품을 여러 명이 팔다 보니까 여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궁극적으로 유통의 꽃은 나만의 브랜드를 가진 상품을 내가 직접 제조해서 판매하는 경우 이런 셀러들이 이제 고수라고 합니다. 이런 오이엠 셀러들은 공장에서 직접 가져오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이 있고 마진율도 충분한 거죠. 하지만 내가 공장을 컨택하고 경쟁력 있는 아이템을 직접 만들기 위한 노하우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소싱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세상에 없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알리기 위한 마케팅이 쉽지 않지요. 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은 나만의 아이템 상품을 제조해서 직접 판매하는 오이엠 셀러로 가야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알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하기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만든 프로젝트는 스쿠터 프로젝트입니다. 스쿠터 프로젝트는 스마트 스토어 쿠팡에서 매출이 자동으로 터지는 프로젝트의 약자입니다. 이 스쿠터 프로젝트를 여러분께 공개하기 위해서 이번에 컨퍼런스를 개최하게 되는데요. 저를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프라인에서 일 년에 한두 번 컨퍼런스 할 때는 분명히 경쟁력 있는 새로운 사업 아이템인 걸 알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참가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번 스쿠터 프로젝트는 여러분을 대신해서 경쟁력인 아이템을 시장 조사하고 오이엠 상품을 제조를 해서 상세 페이지 만들고 상품 등록하고 마케팅을 자동으로 해서 수익이 안정적으로 날 수 있는 유통의 자동화 프로젝트입니다. 이런 프로젝트가 정말 여러분께 안정적으로 수익이 되는지 직접 오프라인 컨퍼런스에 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특히나 오프라인의 컨퍼런스에 시간 내서 오신 여러분들께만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을 드릴 예정이니까, 지금까지 구매대행, 위탁, 사입해서 점점점 하고 싶었는데 매출이 안정적으로 나지 않는 분들, 그리고 뭔가 내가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고 싶은데 아이템을 찾고 계신 분들, 주변에 같이 오시면 정말 유통의 자동화, 제가 늘 꿈꿔왔던 나만의 오이엠 상품을 제대로 아예 자동화 시스템으로 판매할 수 있는 걸 만들어 놨으니 직접 오셔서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